근데 그렇게 하면은 이제 나를 잡는 각이 안 나오는 거지. 평생 못 잡아요. 살짝 빠져주고 피업하면 돼요.
뛰고 있습니다.
지금 mana 일부러 아끼다가 맞았죠?
떨어진 곳에서 자유가 싹튼다.
그리고 일단 시작할 때 라인을 밀거나 땡기는 거나 일단 둘 중에 하나는 해야 되는데, 상대가 먼저 오면은 라인 안 밀고 먼저 안 오면 미는 상황이 있어. 여기 사이온 여기서 Q 쓸 수 있어가지고 오른쪽 무빙 치면 돼요.
경계를 늦추지 않으면
여기 있네. 딜교할 필요 없어요.
난 우주 평원을 달리고 세계 평원을 낭.
무빙 계속 쳐주고 사이온 스킬 피하려면 <clears throat> bottom 니달리 이렇게 견제해줘요. 평타 견제로 Q로 들어가지 말고 평타 견제 이렇게. CS 지금 거의 2배 차이 나죠? 킬 안 땄는데 거의 킬 딴 느낌이잖아. CS로만. 앞무빙 쳐주면서 Q로 뒤로 빠지면서 이런 느낌으로. 평타로 먹으면 견제하고 Q로 먹으면 견제 안하고. 착취 스택 있으니까 아직 들어가지 말고 여기까지 빠지고, mana 어차피 충분하죠. 물약 하나 먹고 무빙 계속 쳐주고 평타 치고 Q 위로 하면은 이거 타고 빠지고 스킬 보고 피하시면 됩니다. 5stack 유지하고. 니달리가 밑에 있는데 지금 어딘지 모르겠네. 집 가는 게 좋을 듯? 니달리 top. 어쩔 수 없어. 리신이 조금 늦었다. 리신이 있었으면 잡았는데. 근데 이거 나옴. 6분에. 가자. 못 잡겠다. 이거 먹어. 리신한테 스턴 써주고 올라가면 뒤지게 좋아해줘. 라인 좋죠? 앞무빙 계속 치고 미니언 못 먹게 한 다음에 무조건 막타만. 여기서 빠지고
난 나의 안전을
천천히. 니달리 있다고 생각하고 살짝 빠지고. 까비. 아이씨, 아깝다. 올라가면 잡을만하죠. 아, 어시는 못 먹었다. 이거 잡았죠? 얘 궁 없잖아. 아이고. 아, 얘 풀인데?
아, 궁 아까운데? 아, 그리고 탱커 상대로 요즘 철거 드는데 이거 진짜 개꿀이야. 와, 이거 진짜 진짜 좋아요. 이거 은근 철거 많이 되더라. 모랑 사오고 싶은데 집 지금 절대 가면 안 돼. 대포 라인에 가도 안 되고 그냥 일단 무조건 내가 선push하고 가야 돼.
자유에는 큰 대가가 따르는 법.
궁 빼죠? 오케이. 궁 뺀 걸로 만족하자. 이러고 집 가자.
직장 데려간 건 아니야. 싸워서 이겨서 따라와.
잡았죠 이거? 까비. 잡았죠? 어쩔 수 없어.
내 몸속에 흐르는
뜯었고 철거 있으니까 다음 것까지 노려보자. 이러고 이번 판은 이니시가 충분히 있으니까 그냥 트포 갈게요. 트포가 좀 더 세긴 세. 발걸음 약간 이니시하고 약간 도주기 이런 걸로 쓸 수 있어서. 이제 여기서는 무조건 라인 정리하다가 지금 2용 먹었으니까 무조건 3용 챙긴단 마인드로 용싸움에만 한타 하려면은 일단 트포를 뽑아야겠죠? 여기서 정글 먹을 수 있는 거 정글 먹고, 그리고 마나 없죠? 까비. 용 타이밍에 트포 뜨면서 핑크까지 사주면은 이제 용타 무조건 이겨. 웬만하면. 어차피 17대 5니까. 그리고 여기서 핑크 하나. AD 많으면 란두인 가도 되는데 스테락이 충분할 것 같아요. 이 판은 좀 란두인은 필요가 없고, 이 판은 스테락 가서 체력 좀 비율 높이고 초시계로 한번 버티는 게 제일 베스트일 듯. 이게 30초니까 지금 미드로 붙어가지고 용싸움 준비하면 됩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트포 가면은 5stack일 때 그냥 Q로 들어가서 스킬 쿨 돌리면은 다시 Q cool이 돈단 말이에요. 쿨 타임이 꽤 있어가지고 방금처럼 들어가면은 모랑으로 이속 느리게 한 다음에 열 수 있어서 좋음. 근데 이 판은 어차피 끝나가지고 게임이. 자, 이제 강의 제대로 할게요. 손 풀었음. 탱커 상대 방금처럼 하시면 돼요. 막 탱커 상대로 킬 달라고 안 해도 이기잖아. 아칼리타? 도란검 해야겠다. 아칼리. 오케이, 아칼리 모야망토랑 이렇게 간다. 이렇게 가서 아칼리 상대로 저마듬. 오케이.
아, 이거 빛의 망토 들었으면 점화 들고 딜교 했겠다.
아이오니아의 마법을 탐는 자, 목숨은 대가를 치르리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일단 이 정도 딜했는데. 이거 아니, 빅토리아 넌 이거 봐줘야지.
처치했습니다.
아이고, 이건 잡은 건데.
다시 살렸어.
빅토르는 잠깐만.
기꺼이 보답하겠어.
아, 빅토르 잡았다. 미드 라인도 나쁘지 않고. 아, 빅토르 2kill 먹었다. 아우, 시작 너무 좋다. 이거 무야호처럼 한 턴 버텼죠? 개한타니까 이거.
춤을 시작해볼까?
잡았다. 아니 심하네! 친구야! 아, 점화 좋아요. 님들아, 점화가 top에 점화 들어도 막 이상하지 않은 것 같아. 이거 대포 놓쳐가지고 6렙은 얘가 훨씬 빨리 찍겠다. 레벨 타이밍 모르면은 감이라도 해가지고 지금 6렙 이제 곧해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일단은 궁도 뺐고 아칼리는 이 라인을 밀어도 지금 내 근거리 3마리 원거리 몇 마리 태우려고 하는 건데, 이게 라인이 이렇게 되면은 어차피 땡겨진 라인이야. 근데 그동안 궁이 돌아요. 그렇게 하면은 이제 나를 잡는 각이 안 나오는 거지. 반반 라인에서 만나야지 이제 아칼리가 날 잡을 수 있는데, 이렇게 되면은 저를 잡을 각이 없어. 평생 못 잡아요. 제가 지금 턴 살릴 거거든요. 풀도 있고. 얘는 풀 없잖아. 지금 이제 궁이 한 10초 뒤에 돌아요, 얘는. 지금 턴에 내가 사려주면은 얘는 할 게 없단 말이야. 나 궁 돌았는데, 나 지금 따고 싶은데, 점화 있는데, 이래도 별 수 없어. 내가 안 대줄 거거든. 이쪽에서 위치해주고, 나 궁 돌았죠? 살짝 빠져주고 피업하면 돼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지금 mana 일부러 아끼다가
제압되었습니다.
맞았죠? 살짝 빠져주고 풀 쓰고 이렇게 깔끔하게 잡아주시면 됩니다. 타이밍 잘 됐죠? 아칼리가 딜교 잘해도 이렇게 라인 땡겨져 있으니까 킬 갖고 올 수 있잖아. 지금까지 게임을 잘 못했던 이유가 뭔지 알아? 내가 컴퓨터가 문제가 있었던 거야. 컴퓨터를 바꾸니까 튕기는 것도 없고 멈추는 게 없어.
마일드 1222 개웃입니다.
그래가지고 지금 너무 잘 돼. 달라진 나 보여줄게. 다시 어린이 벤자민 코태 벤코.
가자하이.
이 땅은 네 몸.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승리!